안녕하세요. 달달투어 개엄마 임구입니다. 오늘은 애들이 되게 좋아하는 촬영을 하러 가요. <laughs> 사료 촬영인데 거의 이제 먹방 위주의 촬영이어가지고 저희 식탐쟁이 꼬맹이들이 엄청 좋아하는 촬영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아둥이하고 포하고 <laughs> 코팅이하고 에떼 이렇게 넷이 같이 촬영을 하러 갑니다. 헉, 뭐야 이거.
안녕하세요. 즐거운 하루 되세요.
헉? 어, 큰일 났네. 요 근래 추운데 밖에다가 차를 오래 세워놔서 그런지 시동이 지금 안 걸려서 긴급 출동 불렀거든요. 촬영 늦으면 안 되는데.
네. 부담 없이 들어오셔도 됩니다.
맞습니다. 그리고 위생이나 국내에도 저희가 했던 인증시설에서
아?
어.
어,
마지막입니다. 넘어옵니다. 일 점 이 킬로그램짜리 요 한 팩을 오롯이 한 달 동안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거든요. 아니 진짜 애들이 너무 좋아합니다. 더 좋은 게 이렇게 안쪽을 열어보면 얘들아 잠깐만요. 자, 지금 이 안쪽에
빨리 빨리.
이 정도로.
사료 잠깐만요. 이 사료 크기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너무 잘 먹어요.
네.
한 영 점 팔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아서 아이들이 진짜 잘 먹어서 보세요.
어머,
또 달라고, 또 달라고.
해달라고. 어.
비효성이 원래 먹던 사료를 먹질 않더라고요.
<laughs> 꾹꾹. 네. 아, 그 정도로 그러니까 정말 기호성이 너무 좋은 제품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입맛에 딱 맞게끔 만들어.
쯤이니까 어떻게 우리 애기 그 밥 사료 통 안에 사료 다 비워져 있나요?
네.
아직 그 사료가 그대로 남아있다거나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 왜 안 해보세요? 오늘 조건이 너무 좋아서 너무 할 수 있어요. 왜냐면 거예요. 어쩌면 너무 잘 먹어서 다행이에요. 잘 먹고 건강해졌으면 좋겠네요. 전세계에서 이십 대 이상 건강하게 컸으면 좋겠더라고요. 그리고 그래서 그런지 재고만 기다리고 있거든요. 그리고 개별 포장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되게 신선하게 먹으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입맛 까다로운 우리 아이들이 이 프레시온 때문에 더 잘 먹더라고요. 큰 사랑 받고 물러갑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아니 애들이 너무 잘 먹어서 너무 좋았어요. 어, 고생했어. 고생했어.
얘들아, 끝났어. 가자. 호! 코팅! 네, 고생하셨습니다. 가자. 코팅아, 가자고.
근데 얘 되게 말 잘 듣고 되게 사람 안 탄다.
귀여워.
안녕, 안녕.
호, 가자.
안녕. 나랑 갈래?
<laughs> 가자.
갈까?
백팔십여일 만에 찾아온 정관장의 홍삼사료 지니펫에서 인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쇼핑호스트 홍주연이고요.
함께하겠습니다. 쇼핑호스트 박은혜입니다.
지금 방송 시작할 때부터 앞에서 우리 강아지들이 저한테 자꾸 사료를 달라고 달려오고 있습니다.
아우, 아우 귀여워. <laughs> 네.
아니, 지금 저 이거 사료고 간식이 아닌데도 애들 너무 잘 먹죠.
어.
홈쇼핑 사장 너무 귀여운 방송이라고.
어, 너무 귀여워, 진짜.
근데 지금 제가 간식이 아니거든요, 고객님.
어.
제가 사료를 들고 있는데 제 주변으로 애들이 와가지고 다 사료를 이렇게 너무 잘 먹어요.
사료. 예, 예. 어, 진짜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다니.
헉, 어머, 어. 그러니까 누가 보면 지금 사료가 아니라 간식 방송인 줄 아는데 지금 제가 강아지들한테 둘러싸여가지고 너무 황홀할 지경인데 보통 우리 체험분이라고 하면은 한 요 정도?
<laughs> 사료가 아니라 간식인 줄 알겠어요. 예. <laughs>
한 백 그램 정도 생각하셨죠?
맞아요. 예, 예.
아니에요. 저희는 일 점 이 킬로그램짜리 요 한 팩을 오롯이 한 달 동안 체험을 해보실 수가 있거든요.
음. 그쵸.
아니, 지금 애들 너무 좋아하는 거 보이세요?
<laughs> 다 몰려들었어요.
더 좋은 게 이게 안쪽을 열어보면 애들아 잠깐만요.
어. <laughs>
약해서요. 우리 아이는 어머 잠깐만요. 우리 아이는 어, 좀 이가 약하거나 아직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어린아이라서 잘 먹을까 봐, 잘 못 먹을까 봐 걱정이시죠?
너무 좋아요. 이렇게. 예. 어, 어.
<laughs> 잠깐만.
<laughs> 이 정도로.
사료, 잠깐만요. 이제 사료 크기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또밖에 되지 않아서 아이들이 진짜 잘 먹고 지금 보세요.
네. 아, 어머.
또 달라고, 또 달라고.
또 달라고. 어.
너무 좋다.
애들 맛있게도 먹여주면서 면역력 관리도 같이 해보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.
예. 근데 어이구, 가장 좋은 건 <laughs> 지금 제가 몇 번째 고객님 어, 오해하실까?
네. <laughs> 난리 났습니다. 네.
감독님 저 손에 이거 간식 아니죠? <laughs> 잠깐만요. 우리 애기 잠깐만요.
사료.
저 손 좀 보여줄게요.
어, 사료, 사료.
이거 간식 아니고 지금 정관장 지니펫 사료인데 <laughs> 지금 막 아이들이 사료 먹겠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.
아이고. <laughs>
그러니까 어떤 구성을 하시던지 저희 관절 보조를 다 드릴 거예요. 왜 타고나기를 체형상 좀 약하게 태어난 애들 있잖아요.
음.
사실은 무조건 챙겨주셔야 되거든요. 근데 그렇게 영양, 이런 관절 보조제도 너무 좋지만 제일 좋은 거, 사람도 보양식은 어쩌다 한 번이지만 밥심으로 살기 때문에 밥이 제일 중요하잖아요.
맞아. 예.
애들도 마찬가지.
음.
너무 잘 먹는 거 보이시죠?
아.
지금이 한 점심때쯤이니까 어떻게 우리 애기 그
<laughs> 네.
아이고, 내 새끼들 잘했어. <laughs> 잘했어. 잘 먹고 잘 놀았지? 아, 아까 출발할 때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 완전 진짜 똥줄 탔었는데 긴급출동 보험으로 불러가지고 어, 배터리 충전 금방 하고 다행히 아슬아슬하게 딱 맞춰서 도착을 했어요, 방송 시간에. 어쨌든 촬영은 잘 했고 어, 애들도 뭐 먹는 거야 원래 좋아해가지고 어, 스태프분들이랑 다 막 애들 덕에 오늘 결과 잘 나왔다고 막 그렇게 얘기해 주셔서 기분 좋게 촬영 마치고 이제 나왔습니다.
아둥아, 어디 봐? 아둥이도 여기 좀 봐주세요. <laughs> 오늘 아둥이 지금 배 엄청 빵빵해. 아둥이 막 아까 전에 방송하고 있는데 앵글 밖에서 막 트름도 하고 그랬어요. <laughs> 엄청 많이 먹었어, 우리 아둥이. 오, 졸려요, 이제. 아무튼 오늘 촬영도 잘 마무리하고 이제 돌아갑니다. 고생 많았어. 이제 가면서 자자. <laughs>